안녕하세요. 디앙크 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꽃갈 비니 형태의 글러브 수세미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이렇게 펴면 로켓 모양처럼 생겼죠? 그리고 이렇게 접으면 꽃갈 비니 형태예요. 손이 크신 분들은 이렇게 하고 설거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손이 작으신 분은 이렇게 넣고 설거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물이 낄 염려 없이 이렇게 해서 양면으로 쓰셔도 좋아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실은 아크릴 펄사 여기 삼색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늘은 이 호에서 한 오 호 정도면 좋겠어요. 먼저 노란색으로 시작을 할게요. 여기 실꼬리는 한 이 내지 삼 센티미터 남기고 이렇게 한번 비틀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잡고 사슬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를 하고 여기 구멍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하나, 둘, 세 코를 하고요. 여기 구멍에 얘 실은 묶어서 떠주세요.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세 코를 해주세요. 여기 사슬 세 코가 한길 긴뜨기하고 동일하니까 하나, 둘, 세 코가 된 셈이죠. 그 다음 그리고 여기 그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세 코를 떠주세요. 앞으로 한길 긴뜨기를 한길이라고 할게요. 셋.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세 코를 하고요. 그 공간에 또 다시 들어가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사슬 하나, 둘, 셋. 여기 하나, 둘, 셋, 네 무늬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또 한 개를 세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세 코를 하고요. 여기 한 길의 우측 사슬의 끝, 여기 연결되는 지점 여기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여기는 마무리 빼뜨기고요. 이제 건너가는 빼뜨기를 하나, 두 코를 떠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둘, 세 코를 하고요. 여기 공간에 한 개를 또 두 코를 떠줄게요.
그리고 또 사슬뜨기 하나, 둘, 셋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공간에 하나, 둘, 셋. 한 개 옆 칸으로 건너갈 때는 사슬뜨기를 하지 않아요. 바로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셋 하고 사슬뜨기를 하나, 둘, 세 코를 하고 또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건너가서 이 조가비 무늬를 여기 여기 두 개를 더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보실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조가비 무늬를 네 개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게 한길 긴뜨기 우측에 체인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거는 마무리 빼뜨기고 이제 건너가는 빼뜨기를 하나, 여기 구멍에 또 둘 해서 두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를 또 하나, 둘, 세 코를 하고요. 한길 긴뜨기를 두 코를 떠주겠어요. 여기하고 똑같은 무늬예요. 앞으로 한길 긴뜨기를 한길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동일한 무늬예요. 여기서 이제 마지막까지 여기는 거의 동일하게 갈 거예요. 둘, 셋. 그리고 여기 조가비 무늬와 여기 조가비 무늬 그냥 건너뛰어서 간 요 사이 있죠. 여기 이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를 떠주세요. 그리고 바로 또 여기 조가비 무늬 하고, 그리고 여기 한길 긴뜨기 하나, 또 여기 조가비 무늬 한길 긴뜨기 하나, 조가비 무늬 한길 긴뜨기 하나 하고 보실게요. 여기 사이에 한길 긴뜨기 하나 하고요. 여기도 시작 지점 사슬 세 코와 한길 긴뜨기 여기 우측에 체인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거는 마무리 빼뜨기고 이제 건너가는 빼뜨기를 하나, 여기 구멍에 또 둘 해서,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둘, 셋 하고 조가비 무늬를 또 만들어 줄 거예요. 하나, 둘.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둘, 셋 하고 또 한길 하나, 둘, 세 코를 뜨고요. 여기 한길 긴뜨기 있죠. 여기 앞쪽과 뒤쪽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가 두 코가 돼요. 그리고 바로 옆에 건너가서 또 조가비무늬 하고 동일하게 해서 여기까지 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여기 한길 긴뜨기가 두 개죠. 그러면 사이 사이 사이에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시 여기까지 오고 해서 요거하고 그 다음 한 바퀴 더 하고 보실게요. 하나, 가운데 둘, 세 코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작에 올라가는 사슬뜨기 끝, 그리고 한 길의 우측 여기 체인에 이렇게 걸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지나가는 빼뜨기 하나, 둘 하고 사슬뜨기 하나 한 다음에 이 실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딱 이렇게 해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빨간색을 뜨도록 할게요. 여기는 여기에다 연결을 시켜줄게요. 여기다 해도 상관이 없고요. 여기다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마음에 드시는 곳에 하시면 돼요. 여기 이 내지 삼 센티미터 남기고 실을 이렇게 빼고요. 그 다음에 요 실을 이렇게 넣고 그냥 잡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요 빨간색 실꼬리 있죠? 고기를 이렇게 통과해서 하나, 또 그냥 또 하나, 둘, 이렇게 요 사이 이렇게 다시 바늘 위로 걸치고 셋, 이렇게 뜨면 돼요. 굳이 묶어주지 않아도 이렇게 하면 튼튼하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묶어서 요 사이에 숨기면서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세 코를 뜨고요. 사슬 세 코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둘, 세 코를 뜨세요. 그리고 또 여기 한길 세 코, 하나, 둘, 세 코를 뜨고요. 또 아까 여기 사이사이 넣어서 세 코가 됐죠. 자, 그러면 여기 공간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러면 두 코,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처음 구멍에 한 번을 빼고요. 다시 감아서 그 옆 칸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래서 또 한 번을 빼주세요. 그리고 세 코를 쫙 빼고 그 다음에 또 이 옆 칸으로 들어가서 한 번을 빼고요. 다시 감아서 그 옆 칸으로 들어가서 또 한 번을 빼주세요. 그리고 세 코를 쫙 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꼬리 자른 실은 이렇게 같이 묶어서 떠주시면 돼요. 여기 들어가서 조가비 무늬를 또 하나, 둘, 셋 해서 한길 세 코를 뜨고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하나, 둘, 셋 하고 여기 바로 옆에 다시 조가비 무늬를 뜨고요. 그리고 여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공간, 공간이 네 개예요. 그러면 이 공간 두 군데에 이렇게 들어가서 한 번을 빼고 다시 감아서 그 옆에 공간으로 들어가서 한 번을 뺀 다음에 두 코를 쫙 모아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또 옆 칸으로 들어가서 한 번 빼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옆 칸으로 들어가서 한 번을 빼서 세 코를 쫙 모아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다시 조가비 무늬 하고 여기까지 와주실게요. 자, 여기 다음에 여기 사슬뜨기의 끝 한 길의 우측 체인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건너가는 빼뜨기, 지나가는 빼뜨기를 하나, 두 코를 하고요. 한번 사슬뜨기를 한 다음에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핑크색으로 연결을 해줄게요. 여기다가 그대로 연결을 해도 되고요. 이쪽으로 와서 연결을 해주셔도 좋아요. 저는 이쪽에서 연결을 해줄게요. 꼬리가 중복이 되니까 여기서 이 내지 삼 센티미터 남기고 코를 하나 뺀 다음에 여기 꼬리실을 바늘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하고요. 두 번째 코는 그냥 뜨고 세 번째 코 다시 바늘 위로 이 꼬리를 올려서 사슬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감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같이 묶어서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두 코를 뜨고요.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둘, 셋 하고 여기 공간에 다시 동일하게 조가비 무늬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하나, 둘, 셋이에요. 공간이. 여기를 모아뜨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공간마다 한 길을 하나, 둘, 셋. 여기가 헷갈리기 쉬워요. 여기 모아뜨기를 했는데 진한 색으로 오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럼 여기 사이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모아뜨기 했으니까 그거 염두에 두시고 사이사이 사이에 세 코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실은 이렇게 같이 묶어서 여기다 떠줄 거예요. 여기 공간에 다시 조가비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한길, 하나, 둘, 세 코를 해서 조가비를 만들어 주고요. 또 여기 공간마다 하나, 둘, 셋 해서 한길 세 코를 하고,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까지, 여기 빼뜨기까지 해서 여기 공간에 사슬뜨기 세 개까지 하고 보실게요. 자, 이제 여기 사슬 세 코까지 했죠? 이러면 마무리단에 들어갈 거예요. 마무리단은 여기서 한길 긴뜨기를 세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세 코를 뜨고요. 그 다음에 사슬을 두 코를 떠주세요. 다음에 여기 그 뒤로 들어가서 한 길과 한 길 사이 여기 가운데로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게 변형 피코뜨기예요. 자, 그리고 여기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세 코를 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공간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죠. 그러면 여기 모아뜨기 했던 것처럼 여기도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하나, 둘 해서 세 코를 한번 쫙 빼주세요. 네, 두 코 모아뜨기. 그 다음에 그 옆 칸으로 가서 하나, 또 그 옆 칸으로 가서 둘 뺀 다음에 세 코를 쫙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 조가비 사이로 또 들어가서 한 개를 하나, 둘, 셋, 네 코를 뜨고요. 사슬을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또 공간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이게 변형 피코뜨기라고 했죠? 그리고 다시 세 코를 떠주세요. 한 길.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주세요. 여기 두 코 모아뜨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여기 사슬의 끝 한 길의 우측 체인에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 다음에 잘라주세요. 조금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자른 다음에 여기 사이사이에 숨겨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꽃갈 비니형 글러브 수세미가 완성이 됐어요. 예쁘게 떠서 쓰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